거북목, 굽은 등 허리 통증 있으신 분들 15초만 따라해보세요. 마법같이 좋아집니다. 바닥에 옆으로 누워주시고 다리는 90도로 구부려주세요. 아래쪽 다리를 천천히 뒤로 빼주시고 뒤쪽으로 90도 만들어주세요. 왼손으로 뒤쪽 다리의 발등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몸통을 회전시켜주세요. 이때 골반과 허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다른 손으로 앞 다리를 바닥에 고정시켜주세요. 호흡을 깊게 내쉬면서 어깨가 바닥에 최대한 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세가 안 좋고 두통, 허리 통증 없애고 애플힙 확실하게 만들어주는 엉덩이 운동 10초만 따라해보세요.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무릎은 바깥으로 벌리고 양쪽 발바닥은 합장하듯 모아주세요. 숨을 천천히 내뱉으며 허리를 들어올려 엉덩이 근육을 수축해주세요. 10초 이상 자세를 유지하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내려와 다시 반복해주세요. 하루 3회 이상 해주시면 애플힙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오래 앉아있거나 활동이 적은 직장인 학생분들 하루 1분 이 운동을 하면 뱃살과 허리 통증이 사라집니다. 우선 천장을 보고 바닥에 누워주세요. 무릎을 90도로 만들고 호흡을 내뱉으며 복부를 단단하게 잡아주세요. 다리를 들어 무릎과 배꼽이 가깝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양손으로 허벅지를 지그시 밀며 버텨주세요. 무릎을 당기는 힘과 허벅지를 손으로 미는 힘이 같게끔 유지해주세요. 배꼽 아래에 힘이 제대로 들어오는지 체크하며 하루 1분 5회 이상 반복해주세요. 늘어난 뱃살, 허리 통증으로 고민 많으신 분들 15초만 따라해보세요. 두통, 목, 어깨 통증 사라집니다. 바닥에 앉아 턱을 살짝 당겨주세요. 고개를 오른쪽 무릎 방향으로 45도 돌려주시고 오른손은 뒤통수에 살짝 얹어주세요. 왼손은 왼쪽 어깨보다 바깥쪽으로 열어주시고 엄지척 만들어주세요. 오른쪽 팔꿈치를 오른쪽 무릎을 향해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시선은 오른쪽 골반을 바라봐주세요. 왼손은 주먹을 위아래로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두통, 목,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직장인 학생분들 하루 1분 이 운동을 한다면 뱃살, 무릎, 허리 통증 사라집니다. 한 발로 서서 중심을 잡고 준비합니다. 들고 있는 다리로 앞, 뒤, 옆 세 방향의 바닥을 터치합니다. 한쪽 방향에 5번씩 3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익숙해지면 다리를 더 멀리 뻗어 바닥을 터치해주세요. 이 운동은 허벅지와 엉덩이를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균형 감각과 관절의 안정성을 향상시켜줍니다. 늘어난 뱃살과 허리, 무릎 통증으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